소, 궁, 기. 안녕하세요. 소궁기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바로 소궁기 제 4탄입니다. 답답해서 못 쓰겠네. 저리가! 비싸서 못 던집니다. 네, 여러분, 진짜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제 4탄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소궁기. 진짜 많은 댓글과 많은 관심 부탁드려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또 웃음을 가득 채워줄 바로 그 소궁기 주제는요, 바로 이 컵, 종이컵 한 개입니다. 여러분, 이게 궁금하시죠? 이거 지금 제가 그림을 프린트해서 지금 원숭이, 돼지, 피그 이 두 개의 그림을 물감으로 여러 번 색칠해서 지금 이렇게 놓은 건데요. 오늘의 실험! 여기 안에 물을 넣을 거예요. 아주 뜨거운 물을 넣을 건데, 여기 뜨거운 물을 넣었을 때 얘네들의 색깔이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화장실에서 저거 한번 해봤거든요, 살짝. 근데 그건 안 되더라고요. 그럼 보온물에서, 아주 뜨거운 물에서 한번 돼볼지 한번 소궁기 제 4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잠시 후에 만나요. 여기 보시면 아까 돼지 얼굴 핑크색이었죠? 지금 이렇게 흰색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대박이죠? 이 방으로 한번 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뜨거운 물을 한번 받아와 봤는데요. 그 종이컵에. 야, 지금 엄청 뜨거웁니다. 지금 연기가 보글보글 지금 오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보시면 아까 돼지 얼굴이 핑크색이었죠? 근데 지금 흰색입니다. 야, 이거 대박이죠? 야, 이거 주작 아닙니다, 진짜. 리얼로 주작 아닙니다, 이거. 아까 그 변해가는 과정 보셨죠, 그냥? 저 직접. 와. 그리고 지금 원숭이 귀도 보시면, 근데 이거 만질 때 뜨거우니까 조심조심. 그래서도 지금 흰색으로, 귀가 아까 흰색은 아니었죠. 근데 이걸로 또 변했습니다. 얼굴 찢어졌고요. 야, 여러분. 여러분도 딱 아주 간편한 실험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종이컵 딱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림 뭐 한 개, 두 개 정도가 아무거나 그 개수는 상관없고요. 한 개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물감을 여러 번 칠한 다음에 흰색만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변해가는지 한번. 근데 관찰하는데 약간 과학 같은 느낌이죠. 근데 그 차가운 물은 안 됩니다. 무조건 보온물, 엄청 뜨거운 물로 해야 되는데 그 비닐장갑 끼어서 이제 뭐 관찰을 하거나 아니면 만져야 됩니다. 아니면 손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질 때는 꼭 조심조심. 부모님과 이제 같이 해서 도움을 받아서 할 수는 있지만 자기 혼자 할 거면 꼭 조심조심 하세요. 조심조심. 여러분, 그러면 오늘 소궁기 어떠셨나요? 제 4탄 소궁기. 오늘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이 실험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재밌게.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잠깐! 지금 저 물을 버렸거든요. 근데 지금 돼지가 변해가는 과정을 보십시오. 다시 핑크색 얼굴로 돌아오고 있어요. 천천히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원숭이 귀는 핑크색으로 다시 돌아왔네요. 야, 진짜 신기합니다. 신기해요. 야, 여러분 오늘 진짜 너무 신기했다면 진짜 와, 저도 너무 신기했습니다. 여러분도 신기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